자, 반갑습니다. 월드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월드코인 최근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제 같은 경우에 3.7% 대략 4%가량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3일 전에 횡보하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매물대 자리 직전에 좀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던 자리들이 1,700원에서 1,800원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일봉 차트 보시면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이 매물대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물려 계신 홀더분들, 아마 빗썸 거래소에서부터 2,500원 이상에 물려 계신 분들 수두룩 빽빽합니다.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이번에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 최소한 이 3,000원 부근에서 저항받았던 게 아니라 4,100원까지는 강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이번에 업비트 상장 이슈로 인해서 빗썸 차트에서 보셨을 때 수급이 정말 강하게 들어왔죠. 그리고 상장 이슈로 인한 상장분의 절반밖에 반납을 하지 않고 매물대 자리를 다시 한번 지켜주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한 3일 전에도 공유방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높은 상황에서 공포탐욕 지수가 4월 11일 이후 최저점을 기록했다. 그래서 매집 시그널이 나왔다라고까지 좀 말씀을 드렸어요. 4월 11일 도대체 가격대 얼마를 형성하고 있었길래 제가 매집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4월 11일 보시다시피 가격대 1,000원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이번에 좀 조정 강하게 찾아왔죠. 직전에도 조정이 좀 강하게 왔습니다. 이 바닥 자리에서 결국에 업비트 상장 이슈까지 통합해서 3,000원 부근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죠. 지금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이번 박스권 자리에서 나왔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영상에서 타점까지 잡아드렸어요. 같은 3일 전 영상인데 1780원 자리를 지지하고 상승과 조정을 반복해 나가고 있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눌러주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1차적으로 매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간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1780원 자리 정확하게 두 번 터치했어요, 여러분들. 이번에도 다시 한번 터치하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주요 매물대 돌파 시도가 조금씩 있었죠. 물론 중간중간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지만 이번에 눌림목 반등 자리를 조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1870원 돌파 이후에 눌림목 반등, 여기서 반등되는 거 확인되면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미리미리 하시라고, 미리미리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월드코인 관련해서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월드코인 재단에서 직접 이번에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까지 유도를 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공식적으로 이번 일정이 발표되면 업비트 상장빔 금리 인하로 인한 가격 상승을 제외하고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8,000원 이상에 물려 계셔도 굳이 매도하실 이유 자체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엔 제가 추가적인 타점이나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은 이 미공개 일정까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까지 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좀 더 상세한 타점이나 매도 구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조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냐하면 제 방송이 녹화 방송이죠. 라이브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예를 들면 9월 7일 업비트 상장 이틀 전에 보시다시피 제가 빗썸 거래소에서 매수가 1,400원 이하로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9월 9일 업비트 상장 이후에 9월 10일 같은 경우 제가 2,850원에서 전량 매도 추천드렸어요. 9월 10일 업비트에서 2,900원을 살짝 올려놓고 떨어졌거든요. 정확하게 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자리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해드렸고, 이렇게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추가적인 타점뿐만 아니라 추후 가장 중요한 이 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자리까지 보신 것처럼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월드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재단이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장을 유도하고 있고, 토큰 소각을 통해 영구적으로 유통량까지 감소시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구적으로 유통량은 계속 감소가 되는데 찾는 사람은 지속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스럽게 가격을 상승 유도할 수밖에 없는 호재 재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본격적인 상승은 이번 일정이 발표되면서부터 폭발적인 흐름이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절대 매도하실 구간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같은 경우엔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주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해왔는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일정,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부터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월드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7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15만 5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3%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30%에서 50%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30억에서 뭐 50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